아주 지금 플라워혈하고요. 브라운혈이 지금 대기 중인데. 예, 예. 아직 갈 거예요. 여기 한번 좀 있나 보고. 어, 독고탁인데. 일 점 사 진급 제조 독고탁. 갑자기 왜 이러죠? 여기 이렇게 많은데 제조잡이 분들이. 응, 응. 이상한데. 이게 왜 그러죠? 독고탁? 뭐 따로 또 지금 연구하는 게 있나요? 예? 아니 혼자 갑자기 지금. 자, 일단은 없어요. 어, 여기는 없고. 그 다음에 지금 제왕혈 교전이 지금 없는 것 같은데. 어, 여기요. 교전 없나요? 음. 아, 지금 풍혈 제왕혈 지금 교전이 없나요? 아, 독고탁, 어, 이상한데. 거기 흥분한 상태인 것 같기도 하고. 자, 지금 이상한데요, 이거? 지금 보라 상태로, 자, 일어나서 그냥 또 죽었는데. 응, 응.